이번 이제 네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엔트로피 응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죠. 아, 지난 시간에 온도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온도란 어, 그 물체에 에너지를 가했을, 가해보고 그때 엔트로피가 얼마나 증가하는가 그 값의 역수를 취한 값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여기 이십칠 도씨의 물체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물체는 이 기울기를 삼백분의 일, 절대온도로 바꿔서 삼백분의 일만큼의 기울기를 갖게 되고요. 따라서 일 주, 이 물체에 일 줄의 에너지를 준다면 영 점 영영삼삼만큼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물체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칠십칠 도씨의 물체는 일 줄의 에너지를 가했을 때 영 점 영영이구만큼 엔트로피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의 엔트로피가 같은 에너지당 더 많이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온, 이 물체의 온도를 낮다고 아, 말한다는 겁니다. 이제 이 두 개의 물체를 서로 접촉시켜 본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어, 만약에 이 물, B 물체가 A한테 이 줄의 에너지를 주게 되면 어, A 물체는 엔트로피가 영 점 영영육육 증가하고요. 이 줄의 에너지를 뺏긴 B 물체는 엔트로피가 영 점 영영오팔 감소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영 점 영영영팔만큼 엔트로피가 증가하게 되는데 어, 원래 에너지라는 것은 엔트로피가 늘어나는 방식으로 재분배를 한다고 했으니까 이 현상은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다 라고 정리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어, 온도의 정의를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음, 우리가 아인슈타인 고체를 이전에 생각을 했고 그 고체의 엔트로피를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겹침수를 구한 다음에 K 로그를 씌웠었죠. 그렇게 해서 여기 엔트로피를 어, 식으로 구했는데 이 엔트로피를 에너지로 미분한 값이 바로 온도의 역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을 한번 미분을 해봅니다. 미분을 해서 정리를 해보면 U분의 엔케이라는 답이 나오는데요. 그럼 T분의 일은 U분의 엔케이를 정리하면 U는 엔케이티가 됩니다. 이게 어, 우리가 예전에 T라는 온도, 이 아인슈타인 고체가 T라는 어, 온도를 갖고 있을 때 그 총 내부 에너지가 얼마냐 라는 그 식을 얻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어, 온도 T의 물체는 한 분자당 또는 한 자유도당 이분의 일 케이티의 운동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즉 아인슈타인 고체는 이엔개의 자유도를 갖는 물체에 해당합니다. 왜 이엔개가 될까요? 어, 우리가 보통 이 원자 하나를 어, 각각 그 원자의 개수를 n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불렀지만 사실은 이 원자 하나당 X축, Y축, Z축 세 가지 방향으로 독립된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원자의 자유도는, 아니, 이 한 원자의 자유도는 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어, 그래서 만약에 열 개의 원자로 이루어졌다고 하면은 어, 자유도가 삼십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두 배가 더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한 원자가 X방향으로 진동을 하고 있을 때 이것의 자유도는 이것의 운동 에너지와 이것의 포텐셜 에너지 이분의 일 케이엑스 제곱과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이 두 개의 자유도를 동시에 갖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이가 곱해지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어, 오직 엔트로피를 구했는데 그 엔트로피로부터 U는 엔케이티라는 관계를 얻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또 엔트로피를 어, 명확하게 구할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상기체인데요. 이상기체의 겹침수가 이렇게 구해졌고 엔트로피를 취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또 한번 이 엔트로피를 에너지에서 미분해 보면 이런 결과를 얻-, 얻습니다. 정리하면 U는 이분의 삼 엔케이티라는 결과를 얻는데 이거는 어, 이분의 일 케이티 곱하기 자유도가 삼 엔인, 왜냐하면 분자수가 삼 엔개였기 때문에 엑스, 와이, Z축 세 가지의 어, 자유도, 세 배의 자유도가 돼가지고 삼 엔개의 자유도를 갖는 물체의 내부 에너지 식을 얻게 된 거죠. 과거에는 이 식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어, 분자들이 아주 작은 공처럼 움직이면서 벽을 그 움직이고 있다고 하고 어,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는 엔트로피식만 가지고도 이런 결과를 얻어낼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어, 엔트로피를 명확하게 얻어냈을 때 우리가 어, 그 추가로 얻게 되는 정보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까지 온도에 대해서만 다루는데 이제 좀 다른 양에 대해서 생각해 보죠. 어, 엔트로피가 온, 어, 에너지에 대해서 엔트로피가 변하는 어, 그 변화율로부터 우리가 온도를 알아내는데 그 외에 엔트로피를 또 변화시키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어, 부피가 있겠죠. 우리가 열역학 법칙을 내부 에너지 변화는 외부에서 가해준 열에서 어, 이 물체가 외부의 한 일만큼 뺀 것이다 라는 것이 이제 에너지 보존 법칙이고 열역학 일법칙인데 이 W는 어, 피디브이로 쓸 수 있고요. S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하면 엔트로피는 에너지가 변할 때, 부피가 변할 때 이런만큼의 변화를, 기울기의 변화를 겪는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부피가 변하지 않을 때는 어, 이 에너지에 대한 엔트로피 변화율을 티분의 일로 잡았고요. 지금 만약에 에너지가 변하지 않고 부피만 변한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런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즉 부피라는 것은 온도 곱하기 어, 엔트로피의 부피에 대한 미분값이라는 건데요. 보통 물체는 어, 부피가 늘어나면 그 안에 있을 수 있는 입자들이, 입자들이 가질 수 있는 어, 공간이 넓어지기 때문에 엔트로피가 늘어나게 됐습니다. 즉 이 값은 양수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만약에 부피를 어, 조금만 키웠는데도 엔트로피가 확 늘어난다. 그 물체는 압력 값이 큰 겁니다. 부피를 키웠는데도 엔트로피가 거의 증가하지 않는다. 그럼 이 물체는 압력이 작다는 거죠. 그래서 압력이라는 것이 결국 또 엔트로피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압력이라는 것은 그 개가 부피를 얼마나 늘리고 싶어 하는가, 부피, 엔트로피가 그 부피에 얼마나 민감하게 변하는가, 이 값을 나타내는 양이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이상기체의 경우에 또 우리가 엔트로피 식으로부터 압력을 계산해 봅니다. 이것을 부피로 미분을 해보면 V분의 엔케이가 나오는데, 이거는 정리를 하면 P는 V분의 엔케이티, 이상기체 상태방정식 나옵니다. 우리가 이 식을 얻기, 얻는데도 어, 기체 분자가 벽을 얼마나 세게 때리느냐를 가지고 어, 뉴턴의 운동 방정식을 사용해서 충격량을 통해서 압력을 구했는데, 우리가 전혀 그런 식을 쓰지 않고도 이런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얻어낼 수 있다는 게 사실 굉장히 놀라운 거죠. 아인슈타인 고체의 경우에 만약 압력을 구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아인슈타인 고체에는 우리가 어, 이 겹침수를 구할 때 어, 이 고체가 얼마나 큰가에 대해서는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음, 그냥 고체는 원자들끼리 적당한 간격을 유지하고만, 유지하고 있다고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음, 부피에 대해서 미분하면 그냥 영이 나오고 압력이 영이 됩니다. 이것은 실제로 모든 교, 고체는 음, 어느 정도의 압력을 갖고 있는 거죠. 어, 왜냐하면 자기가 어, 어느 정도 이거를 압축시켜 놓으면 다시 자기 부피를 회복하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압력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oughs> 우리가 이 분자들을 압축시켰을 때 엔트로피가 어떻게 <laughs> 변하는가, 이것을 만약 우리가 면밀히 계산해서 이 식에다 집어넣었다고 하면은 우리는 압력 값을 얻을 수 있겠지만, 우리는 아주 단순한 모델을 사용했기 때문에 압력 값이 없는 걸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계 엔트로피를 V 함수로 구할 수 있으면 그로부터 압력과 부피와의 상관관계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여기서 얻는 결론입니다. 자, 이제 어떤 두 계가 있고 과거에는 높은 온도의 계와 낮은 온도의 계가 붙어서 서로 에너지를 교환할 때 에너지가 몇 대 몇으로 교환될 것이냐, 우리가 이런 논의를 했었는데 이제는 이 두 계 사이를 막고 있는 벽도 움직인다고 가정을 합니다. 이랬을 때 어, 그래서 우리가 이걸 부피 교환이라는 거죠. 누가 더 부피를 많이 가져갈 것이냐. 어떤 어, 몇 대 몇의 부피를 몇 대 몇으로 부피를 교환했을 때 어, 결국 엔트로피가 최대가 될 것이냐라는 질문이 되는 거고요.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 이제 왼편에 왼쪽에 있는 계의 엔트로피, 오른쪽에 있는 계의 엔트로피를 쓰고 서로 주고받는 어, 부피와 주고받는 에너지 양이 같기 때문에 전체 엔트로피 변화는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 계가 어, 어느 지점에 가서는 평형을 이루고 더 이상 에너지 교환도 일어나지 않고 부피도 교환되지 않을 텐데 그 경우에는 어, 엔트로피 변화량이 영이 되는 거죠. 최대값을 갖고 있으니까. 그때는 결국 이 항도 영이고 이 항도 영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어, 따라서 어, 두 개의 온도가 같아야 되고 두 개의 압력이 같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너무나 자연스러운 당연한 이야기지만 온도와 압력이라는 것의 정의상 우리는 어, 열적 역학적 상호작용에서 어, 온도가 같아야 되고 압력이 같아야 된다라는 그런 너무나 당연하지만 어쨌든 의미 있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자, 이제는 어, 지금까지 우리가 온도와 압력을 다뤘는데 어, 또 하나 이제 새로운 개념, 화학 포텐셜이라는 개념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두 개가 내부 에너지와 부피를 가지고 서로 나눠 먹기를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나눠 먹어야 최대 엔트로피가 되는지 어, 그런 것들을 고려해야 된다고 했는데 이제는 이 두 개 사이에서 입자도 교환한다고 해보는 거죠. 저는 입자를 어, 백만 개 가지고 있고 저쪽 친구는 천만 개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서로 누가 누구한테 입자를 넘겨줘야지 우리 전체 엔트로피가 증가할까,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해 보는 거죠. 그래서 열역학 일법칙, 아까 말씀드린 이 일법칙에다가 입자 개수에 따라서 에너지가 얼마나 변하는지 이런 항을 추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뮤 디엔이라고 잡습니다. 그래서 한 개의 내부 에너지 변화는 어, 거기에 들어온 새로운 입자가 다, 어, 입자 한 개 추가당 늘어나는 내부 에너지를 U라고 잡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에너지를 하나를 추가를 해주면 그게 에너지가 증가할까 감소할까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만약에 어, 컵에 담겨있는 물이라고 해봅시다. 물 분자들끼리는 서로 수소 결합에 의해서 서로 인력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인력이 작용하고 있는 물체 사이에서는 어, 이것들의 진동이 없다고 치고, 일단 인력에 의해서 자기들끼리 서로 묶여 있으면 이것들의 에너지는 포텐셜 에너지가 아, 마이너스 음의 값을 갖게 되죠. 마치 중력이 지구에 의해서 어, 중력에 의해서 지구에 있는 모든 물체들이 한 곳에 모여 있으면 음의 값을 갖듯이 이 물, 물도 어, 그 물의 전체 내부 에너지는 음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 분자 하나 더 추가되면 그 음의 값이 더 커진다는 소리죠. 그렇다고 하면 어, 개수가 추가되면 추가될수록 전체 물의 내부 에너지는 작아지고, 따라서 뮤 값, 이것을 우리가 화학 포텐셜이라고 부르는데 이 화학 포텐셜은 음의 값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어, 물체에다가 입자 하나를 추가할 때 그 물체가 그 입자를 굉장히 당기는 느낌이 있으면은 그 입자의 화학 포텐셜은 낮다고 보고, 어, 음의 값을, 마이너스 값을 갖는다고 보고, 어떤 입자를 추가하려고 하는데 어, 반발을 한다. 어, 그 입자가 추가되는 것을 거부하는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들면 그때 화학 포텐셜은 플러스 값이다 라고 대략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열역학 일법칙을 다시 이렇게 정리하고 엔트로피에 대한 식으로 어, 바꿔봅니다. 그럼 엔트로피는 에너지가 증가할수록 부피가 증가할수록 어, 늘어나고, 또 어, 입자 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 줄어드는 걸로 나옵니다. 그렇지만 어, 사실은 이제 이 화학 포텐셜이 마이너스 값을 갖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입자가 늘어날수록 엔트로피는 증가하는 걸로 되죠. 어, 당연하죠. 모든 대부분의 입자들은 어, 대부분의 물체는 입자 수가 늘어나면은 자기들이 가질 수 있는 미시 상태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엔트로피가 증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엔트로피식을 에, 미, 그 엔, 엔트로피를 입자 수로 미분한 값을 어, 우리가 화학 포텐셜로 취할 수가 있고, 근데 여기가 앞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물체가 어, 입자를 가짐으로써 엔트로피가 증가하면은 어, 그만큼 그 입자의 화학 포텐셜은 낮다라고 보는 거죠. 자, 또 이상기체의 경우에 우리가 엔트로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부터 화학 포텐셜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즉, 어, 이 이상기체는 새로운 기체 입자 하나가 추가되면 엔트로피가 얼마나 늘어날까 이걸 계산해 보는 거죠. 우리 이상기체는 자기가 주어진 총 에너지를, 총 에너지는 지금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에너지를 어, 천 개의 입자가 나눠 갔다가 천한 개가 더 돌아가서 천일 개의 에너지, 천일 개 입자가 같은 에너지를 나눠 먹는다고 하면은 그 가질 수 있는 겹침수는 더 증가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값을 가질 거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죠. 계산해 봤더니 어, 이런 결과를 얻었고, 어, U를 어, U와 엔케이티 사이의 관계를 구해보면 어, 이런 식이 되는데요. 우리가 헬륨의 경우에 어, 실온이고 일기압의, 일기압 상태의 헬륨인 경우에 이 값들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영 점 삼이 electron volt라는 값이 나옵니다. 즉, 이 헬륨 어, 기체 덩어리는 새로운 헬륨 입자 하나가 추가될 때마다 어, 이만큼에 해당하는 어, 화학 포텐셜을 갖는 거고, 갖는다고 할 수가 있죠. 자, 아인슈타인 고체의 경우에는 또 똑같이 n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면 어, 이런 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어, n이 작을수록 u가 클수록 큰 음의 값을 갖게 되는데, 이 말은 어, 우리가 똑같 이 지금 에너지 U를 n개의 진동자가 서로 나눠 먹는 어, 경우의 수를 따지고 있으니까 에너지가 많으면 새로운 분자가 왔을 때 어, 자신들이 에너지를 나눠 먹을 수 있는 어, 경우의 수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거고요. 나눠 먹을 에너지가 어차피 얼마 없으면 새로운 입자가 들어오더라도 엔트로피가 크게 증가하지 않는 거죠. 그런 개념으로 생각해 보면 어, 다 합리적인 결과가 나온 겁니다. 자, 이제는 두 개가 있는데 어, 에너지를 서로 교환하기도 하고 이 벽이 움직이면서 부피가 바뀌기도 하고 이제는 구멍이 뚫려가지고 한쪽에서 한쪽으로 입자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해봅시다. 그 상태에서 이 두 개의 에너, 두 개의 엔트로피가 최대가 되려면 어, 아까 앞에서 했던 논의 그대로 따라가 보면 이런 결과를 얻게 되는데요. 이 세 개의 항이 각각 영이 돼야 됩니다. 즉 온도가 같고 압력이 같고 화학 포텐셜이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입자들은 어, 한쪽에서 한쪽으로 이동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화학 포텐셜이 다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입자가 교환되면 교환될수록 화학 포텐셜이 이쪽에서도 변하고 이쪽에서도 값이 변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입자를 교환하다 보면은 화학 포텐셜이 같아지는 지점에 이를 테고 그때가 바로 어, 확산적 상호작용의 평형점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에 어, 컵에 물이 담겨 있고 이게 이제 외부와 완전히 차단돼 에너지와 에너지도 차단돼 있고 물 분자도 셀 수 없, 어, 새 나갈 수 없는 어, 그런 용기 안에 들어있다고 하고, 그럼 물이, 물 분자 일부가, 일부가 어, 공기 중으로 날아가면서 기체 상태가 됩니다. 수증기와 물이 공존하고 있는 어, 그런 상태인데요. 사실 우리가 한 물 분자를 추적을 하다 보면 여기서 어, 어느 정도 진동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여기를 탈출해서 수증기로 변하는 현상이 있고, 때로는 수증기가 돌아다니다가 물속에 물하고 부딪혀가지고 여기에 그냥 갈아 달라붙는 그런 현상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수증기가 아래 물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갖고 있다면 충돌을 통해서 에너지를 전해줄 테고, 어 따라서 서로 열적 교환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만약에 물 분자가 갑자기 어 압력이 커져서 팽창하고 싶다면 수면이 이만큼 올라오겠죠. 그래서 이들은 부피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평형을 이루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 분자가 서로 왔다 갔다 교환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열적, 역학적, 확산적 상호작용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고, 이것을 한 공간이 있긴 하지만 이걸 두 개의 계로 나눠서 수증기라는 일 번 계와 물이라는 이 번 계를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물 분자 이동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어, 수증기가 하나도 없는 진공 상태라고 했을 때 수증기는, 아, 물 분자들은 수증기로 급격하게 어, 바뀝니다. 그것을 화학 포텐셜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물 분자의 화학 포텐셜이 수증기의 수증기 상태로 존재하는 이 입자의 포텐셜보다 훨씬 높은 거죠. 즉, 어, 이 포텐셜이 마이너스 값으로 크다는 것은 이게 영입니다. 여기가. 어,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고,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십삼이 되는 거죠. 이 말은 수증기, 수증기가 부족할 때는 수증기 하나만 추가돼도 이쪽의 엔트로피가 굉장히 빨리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는 거죠.
물 분자들은 어, 어, 사실 이게 완전 평형은 아닌데요. 어, 그래도 어느 아주 느리게 변하는 어, 값이라고 해서 거의 그냥 상수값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물 분자는 충분히 많기 때문에 물 분자가 하나 들어오든 하나를 잃든 어, 별로 개의치 않고 자기 화학 포텐셜을 유지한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어, 화학 포텐셜이 낮은 쪽으로 어, 입자가 이동하게 돼 있기 때문에 어, 이 상태에서 어, 수증기 상태로 입자들이 자꾸 이동합니다. 수증기가 자꾸 늘어나기 시작하면 어, 이제 새로운 입자가 들어온다고 해도 엔트로피가 그다지 크게 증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얘들은 이제 점점점 값이 올라가게 되고 이 둘이 평형이 값이 같아지면 더 이상 교환이 일어나지 않게 되는 거죠. 사실 교환은 일어나는데 어, 여기서 나오는 수와 들어가는 수가 똑같아져서 어, 결국 이제 외부에서 봤을 때는 교환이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때 우리가 화학적 평형이 됐다고 말하는 겁니다. 만약 누군가가 강제로 어, 수증기를 확 키웠다고, 어, 수증기 양을 많게 만들었다고 하면은 이제 수증기의 화학 포텐셜이 더 높기 때문에 물로 돌아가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 결국 화학적 평형 상태에 적당한 수증기 압력을 갖게 되는데 이걸 바로 우리가 증기 압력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 이제 우리가 어, 배운 내용은 어, 이제 다 마쳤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강의에서 어, 엔트로피를 구해 가지고 과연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 엔트로피를 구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예들을 들었었죠. 자, 우리 이 기체가 이 어떤 공간 안에서 어, 어떤 내부 에너지를 자기들끼리 나눠 먹으면서 얼마나 많은 겹침수를 가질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했었고, 그것으로부터 이 기체의 압력이 얼마인지, 그리고 어, 여기에다 에너지를 집어넣으면 온도가 얼마나 오르는지를 알 수 있었고, 따라서 그것이 어, 비열을 알아낸 것과 같은 효과였었죠. 그래서 우리는 엔트로피를 통해서 이 기체의 압력과 비열을 알아낼 수 있었고요. 소금이 물에 얼마나 녹을지는 생각하지 않았지만 방금처럼 어, 물과 수증기 상태에서 입자들이 어떻게 교환되는가를 생각해 보면 마찬가지로 어, 소금 입자가 소금 덩어리에 붙어 있는 경우와 물속에 들어가 있는 경우, 이 두 가지 화학 포텐셜이 같아지는 지점까지 소금이 물에 녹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고요. 다른 나머지도 어, 우리가 여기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이런 방식의 논의를 확장해 가면 굉장히 많은 현상들에 대해서 우리가 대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